Cause I'm really in love with you. When I'm looking pictures of you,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. You've been a big surprise. My soul now feels alive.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fall in love. Cause this is real love. I know it's real love. Now I know that we can fly to any distance, anytime. Real love, I'm feeling real love. In your arms, I know I feel like home and I'll never be alone.
여러분, 오전에 편집을 시작해가지고 점심시간이 돼서야 편집을 끝냈어요. 너무 피곤해서 제가 이렇게 누워있는데 공시생이었던 제 친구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. 시험이 끝났대요. 이제 공시생은 아니네요. 그 친구가 오늘 같이 밥을 먹자고 했는데 도무지 씻을 기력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대충 화장을 하고 옷을 입고 머리는 감지 않았기 때문에 모자를 써줬습니다. 별로 티가 안 나지 않나요?
얘기를 해서
너에게 보냈어. 물어보길래. 오는 생각했으면 너무 근데 아저씨가 완전
어떻게 봤어?
있어 원세. 이 정도
는 진짜 발표 고문까지 했는데도
그것도 좀 어려울 것 같아. 왜냐면 너 아니 걔가 시그널을 깔아놓으면서 갑자기 시비를 거는 거야. 바보 이러면서. 저 보냈단 말이야. 그래서 고모 고모도 꼭 챙기라고 요새 고모가 전화도 안 받고 약간 상태가 메롱인 것 같다고 했더니 누나 나 지금 같이 없는데?
음,
그러면서 너 어딘데? 이랬더니 정민에 있다고 자기 코로나 그거 휴가 받았다고.
음. 야, 근데 나는
안 챙기더라. 정말 단 한 분도 없어. 축구가 이관악인지 삼관악인지 모르겠거든? 근데 거기도 엄청 커. 배불러.
뭐지?
사람이 없지.
뽑을 사람 없는데 그나마 그나마 홍준표 뽑아야 돼. 홍준표.
여러분, 배달 음식을 먹고 집에서 편집을 해보려고 했는데 배달이 두 시간 동안 안 오는 거예요. 배달이 누락이 됐대요. 그 배달을 다시 기다리는 시간을 견디기에는 제 배가 너무 고프기도 하고 또 답답하기도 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밥을 먹고 또 편집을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어 뭔가 꾸미는 룩보다는 이 편안한 추리닝 세트를 입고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
올랐네. 이거 먹으면 또 식곤증 오겠다.
<laughs>
실례하지만 않고 먹어.
내가 꾹꾹꾹 아파서.
어, 생각해보니까 일도 안 쓰고 음.
네. 음, 실망 못하나?
내가 물어보니까 아예 먼지나.
여러분, 저는 오늘 화이자 이 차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. 일 차 때는 하나도 안 무서웠는데 이 차를 맞고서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조금 무서워요. 일단 백신을 맞고서는 바로 씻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빠르게 씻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이번 정류소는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형님, 뭐 거짓말을 하려면 성의가 있어요. 그게 아니고 형제야. 결과 뭐라고 나왔냐? 선배님, 공장 망고랑 같은데요?